네, 이십삼 일부터 달걀 껍데기 산란일자 의무 표시 제도가 전면 시행됐다는 리포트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제도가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강창우 기자, 이 산란일자 의무 표시 제도는 이미 육 개월부터 시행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십삼 일 이후로는 어떤 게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동안 산란일자 표시가 안 된 달걀이 적발돼도 처벌 없이 계도하는 데 그쳤는데요. 이제 계도 기간이 종료됐기 때문에 산란일자 표시를 하지 않은 농가나 판매업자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농가가 산란일자를 표시하지 않고 달걀을 진열하고 판매했을 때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는데요. 농업과 관련된 다른 표시 규정 위반에 비해 처벌 수준이 센 편입니다. 식용란 수집 판매업자도 산란일자를 표시하지 않고 판매했을 때는 영업정지 십오 일과 해당 제품 폐기 조치를 당하게 되고, 산란일자를 바꿔 팔 경우 영업 허가 및 등록 취소 또는 영업소 폐쇄와 해당 제품 폐기 등의 처분을 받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소비자들의 요구로 인해서 농가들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가 도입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농가들이 이렇게 반대를 해온 이유는 뭔가요?
네, 달걀 신선도는 산란일자보다 보관 온도가 좌우한다는 게 농가들의 주장입니다. 당일 생산된 달걀이라도 상온에서 보관하거나 유통하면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온 유통 시스템이 정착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제도를 도입하는 건 안전한 먹거리 유통이라는 취지에 무색하다는 거죠. 또 우리나라처럼 산란일자 표시를 강제하는 사례는 전 세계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데요. 프랑스와 독일, 일본과 같은 농업 선진국들도 산란일자 표시를 농가 자율에 맡기고 있습니다.
네, 산란계 농가 입장에서는 다소 답답할 것 같은데요. 그럼 현 시점에서 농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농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달걀 서열화 현상과 이로 인해 재고를 헐값에 내놓는 덤핑 문제인데요. 농가들은 시장 수급 상황에 맞춰 달걀을 저온 창고 시설에 저장해 놓는 등 자체 수급 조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란일자 의무 표시제로 판매업자나 납품처가 가까운 일자에 생산된 달걀만 고집한다면 전혀 품질에 문제가 없는 달걀이 산란일자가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외면받게 되는 겁니다. 이 경우 산란일자가 오래된 달걀이 재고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남은 달걀들을 헐값에 내놓는 덤핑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네, 그렇군요. 앞으로 이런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제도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네, 우선 산란일자 의무 표시 제도와 발맞춰 저온 유통 환경 조성이 시급합니다. 콜드체인 시스템과 같이 생산과 유통, 소비의 모든 단계에서 저온을 유지하는 유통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한 건데요. 안전한 달걀 유통을 위해서는 산란일자 의무 표시 제도만으로는 반쪽짜리 정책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농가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지난 삼월 학계와 소비자, 생산자들을 모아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지만 아직까지도 개선 방안을 내놓고 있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현재 제기되는 문제점들에 대한 실효성 있는 해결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부가 하루빨리 나서서 이 달걀 저온 유통 시스템을 마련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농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강창훈 기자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